우리가 기획서나 보고서를 작성할 때 글을 요약하거나 늘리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또 퀄리티까지 놓치지 않고 싶지만 매번 그렇게 글을 잘 쓸 수는 없겠죠. 이럴 때 내가 작성한 초안 글을 나 대신 퀄리티도 높여주고 글을 요약하고 늘려 써주는 것은 물론 피드백과 보완까지 스스로 해줄 수 있는 기능이 있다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얘기를 들으시면 아, ChatGPT한테 그냥 묻고 답변을 구하는 그런 거 얘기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ChatGPT에게 묻고 답하는 것도 물론 좋은 답변을 구할 수 있죠. 하지만 그럴 때마다 저희가 항상 요약해달라 혹은 글을 늘려달라, 퀄리티를 높여달라 이렇게 저희가 매번 텍스트를 입력시켜야 됐고, 또 답변을 수정할 때는 그 답변 자체를 복사, 붙여넣기 해서 한글이나 워드에 가져와서 저희가 따로 수정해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었어요. 이제는 글을 요약해달라, 늘려달라 텍스트를 입력할 필요도 없고요. 클릭 몇 번이면 해결됩니다. 거기에 더해서 실시간 수정까지 가능해집니다. 이 기능은 바로 ChatGPT에서 업데이트된 캔버스라고 하는 기능인데요. 매번 이렇게 ChatGPT에서 새로운 기능을 낼 때마다 이제 사용하는 사용자들은 아, 또 새로운 기능이야 라고 하면서 좀 피로감을 느끼실 수도 있고 또 새로운 것에 대한 부담감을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요. 제가 더보기란에 오늘 영상을 보면서 같이 실습할 수 있는 실습 예제도 넣어놨습니다. 같이 보시면서 그대로 복사 또 붙여넣기 하시면서 실습하시면 캔버스라는 기능을 완벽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저희가 캔버스가 무엇인지부터 좀 얘기를 해볼 건데요. 캔버스는 이제 최신에 업데이트된 기능이라서 어, ChatGPT를 기존에 써오셨던 분들은 가끔 이제 놀라면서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 어, 답변할 때 이전이랑 다르게 갑자기 새로운 창이 만들어진다, 이런 질문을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으세요. 자, 이제 이런 상황이 뭐냐면 제가 만약에 이 질문을 ChatGPT에게 뭐 소프트웨어 산업 연간 보고서를 작성하려고 하는데 어떤 관점에서 이해하기 쉽게 작성해줘 라고 부탁을 하면 원래 같은 경우에는 알겠습니다, 보고서를 작성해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주제, 서론, 본론, 결론 이렇게 나오게 되거든요. 이런 형식으로 이렇게 줄글 형식으로 쭉 나오게 되는 게 기존의 ChatGPT 방식인데 갑자기 어, 이러한 창이 하나 만들어지게 됩니다. 지금 보면 얇은 띠를 두른 요 창이 만들어지죠. 요런 창이 만들어지는데요. 자, 이게 자동으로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맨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 좀 당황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이 캔버스가 조금 익숙치 않아서. 자, 그래서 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이제 캔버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기능들이 있냐. ChatGPT의 답변을 실시간으로 수정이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클릭 몇 번으로도 편집 및 보완이 가능해지고요. 마지막으로 무료 계정에서도 활용할 수 있냐? 무료 계정에서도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어, 사용 횟수 제한이 좀 있다는 거, 요거 감안하시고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캔버스가 생성되는 이유도 한번 살펴봐야겠죠. 이 캔버스가 언제 생성이 되고 언제 생성이 되지 않는지 그것도 알면 좋잖아요.
자, 캔버스가 생성되는 이유, 생성되지 않는 이유. 자, 생성되는 경우가 언제냐면 보고서나 계획서 같이 답변에 좀 길어지는 경우에 이렇게 자동적으로 생성이 되더라고요. 제가 사용해 본 결과. 그리고 두 번째로는 협업 및 반복 작업. 그러니까 보고서나 계획서 같이 이렇게 여러 차례에 걸쳐서 계속 디벨롭을 시켜야 되는 이런 문서 같은 경우에는, 이런 텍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자동적으로 캔버스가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자동적으로 생성되지 않을 때는 언제냐? 짧은 대화형 응답이라든지 간단한 정보 제공, 뭐 큐 앤 에이 요런 거일 때는 자동적으로 생성이 되지 않더라고요. 자, 그러면 이제 캔버스 생성하는 방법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계정에서도 그리고 유료 계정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으니까요. 같이 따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ChatGPT 화면에 들어왔고요. 캔버스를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은 여러 방법이 있는데 제일 간단한 것부터 설명을 드려볼게요. 제가 계속 캔버스, 캔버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ChatGPT에게 캔버스라고만 입력해도 ChatGPT가 캔버스를 new라고 하면서 열어주게 됩니다. 이렇게 열어주게 되죠. 그리고 캔버스를 사용하고 싶으면 클릭하면 화면이 이렇게 확장되면서 바뀌게 됩니다. 이쪽에 우측에는 여러 가지 답변들이 나오고요. 좌측에 어, 질의응답하는 것들이 나오게 되죠. 자, 저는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방법도 설명을 드려봤고요. 또 다른 방법도 설명을 드려볼게요. 다시 한번 저는 요 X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요거 보시는 분들도 같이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런 다음에 저는 새 채팅으로 다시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고요. 새 채팅. 깔끔하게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요 상태에서 캔버스를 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은 슬래시를 눌러주는 겁니다. 자, 슬래시는 엔터, 대각선 왼쪽 좌측 하단에 있죠. 슬래시. 바로 슬래시를 누르자마자 이렇게 세 가지들이 나오죠. 여기서 이제 캔버스를 클릭한 다음에 이렇게 보내기를 누르면 또 다시 이렇게 캔버스가 바로 확장되면서 만들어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두 번째 방법 설명을 드려봤고요. 자, 세 번째 방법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세 번째 방법은 새 채팅으로 다시 들어가 볼게요. 새 채팅으로 들어와서 자, 요쪽에 보면 점점점이 있습니다. 요건 이제 무료 계정에서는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요. 자, 점점점 보면 도구 보기라고 있죠. 요걸 클릭하신 다음에 캔버스라고 있는 부분이죠. 요거 클릭하신 다음에 다시 한번 엔터 또는 보내기 누르면 다시 한번 캔버스가 확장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저희는 여기에서 어떻게 활용할 거냐? 여기에 뭔가 내용이 들어가야 돼요. 내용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자, 내용이 들어갈 때는 내가 가지고 있는 텍스트를 여기다 바로 복사 붙여넣기 해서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뭔가 한글이나 또는 워드에 워드에 내가 기존에 작성해둔 초안이 있다라고 가정하면 그냥 여기 뭔가 쓰이는 중에다가 붙여넣기 하면 끝입니다. 초안을 여기다 넣어서 여러 가지 피드백을 할 수도 있고요. 나는 ChatGPT에게 줄 초안이 없어서 보고서 자체를 얘가 작성해줬으면 좋겠다 싶으면 그냥 이쪽 왼쪽에다가 어떤 어떤 내용에 대한 보고서를 작성해줘 라고 부탁하면 보고서를 여기서 답변을 받을 수가 있고요. 또 여기서 나온 답변을 그대로 드래그해서 복사한 다음에 이쪽으로 가져와서 쓰실 수도 있습니다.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될 것 같아요. 기존에 있는 초안을 어, 내가 작성했던 걸 여기다 넣어서 쓸 수 있는 방법, 또는 보고서를 여기서 부탁한 다음에 여기 있는 내용을 가져와서 쓸 수 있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가 되겠죠. 근데 저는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서요. 더보기란에 제가 요렇게 지금 더보기란에 요 내용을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서 넣어놨거든요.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요 내용 자체를 복사하신 다음에 같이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습 예시가 같으면 따라하실 때도 좀 편리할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럼 저는 요걸 그대로 복사 한번 해볼 거고요. 복사하겠습니다. 같이 보시는 분들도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복사한 다음에 ChatGPT에게 어디 요 캔버스 뭔가 쓰는 중이라고 하는 부분에다가 붙여 넣기 해볼 겁니다. 컨트롤 V 또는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붙여넣기 해볼게요. 여기에서 이제 ChatGPT의 캔버스 기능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캔버스 기능을 적극적으로 한번 활용해 볼 텐데요. 여기 인터페이스부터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왼쪽에는 추가적인 여러 가지 질문을 할 수 있는 내용들이고요. 우측 상단에 봐볼까요? 요쪽에 써져 있는 거, 요건 이제 뭐냐? 변경사항을 표시하는 거고요. 그리고 요쪽에 보면 많이 봤던 거죠. 요건 이제 이전 버전. 여러 가지 편집을 하다가 이전으로 돌아가고 싶을 땐 요 버튼 누르면 이전 버전으로 돌아가고요. 그리고 그것 이전 버전으로 갔던 걸 다시 한번 실행 취소하고 싶을 땐 요 버튼, 그리고 복사하고 싶을 땐 요 아이콘, 내보내고 싶을 땐, 공유하고 싶을 땐 여기 부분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캔버스에서 아주 간편한 기능, 클릭 몇 번으로 나의 퀄리티를 많이 높여줄 수 있는 건 바로 우측 하단에 있습니다. 자, 우측 하단에 여기 있죠. 자, 여기 보시면 연필에 뭔가 별 표시 나와 있는 편집 제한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쪽에 굉장히 다양한 우리의 편의성을 높여줄 수 있는 기능들이 있는데요. 한번 천천히 위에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여기 보면 이모지 추가라고 돼 있어요. 이모지 추가라고 돼 있는 거 한번 클릭해 볼까요? 자, 클릭하면 단어, 뭐 섹션, 목록, 제거하기라고 되어 있네요. 자, 저는 음, 단어별로 하면 너무 좀 번잡할 것 같아서 섹션별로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요걸 클릭하면 자, 섹션별로 이렇게 이모지를 추가했는데 제가 원하는 <laughs> 요 이모지가 나온 건 아닌 것 같아요. 아직 요거는 어, 좀 실무에서 쓰기엔 좀 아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요거를 다시 한번 우측 화면에서 이모지 추가 있고요. 여기 제거하기 버튼이죠. 요걸 제거해 볼게요. 음, 제거하니까 다시 기본 상태로 돌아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사실 근데 이모지는 많이 안 쓰고요. 우측 하단에 있는 거 다시 한번 살펴볼 거고요. 마우스를 갖다 댔을 때, 자, 두 번째 보면 마지막으로 다듬기라고 돼 있는데 어, 진짜 마지막으로 다듬기라고 돼 있으니까 요건 마지막에 한번 활용을 해볼게요. 자, 저희는 세 번째는 독해 수준이란 걸 왼쪽 마우스로 한번 클릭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클릭하면 현재 읽기 수준이라고 나오게 되고요. 여기 있는 걸 마우스로 드래그 해가지고 밑으로 내리면 유치원생, 위로 올리면 대학원생 이렇게 바꿀 수가 있거든요. 자, 근데 지금 현재 읽기 수준이 어떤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생성형 에이아이는 콘텐츠 제작, 데이터 분석, 고객 서비스의 다양한 분야에서 인간의 역할을 대체하거나 보완하며 빠르게 발전 중이라고 하는 부분을 요렇게 대학원생으로 바꾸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독해 수준을 바꿔볼게요. 클릭해서 위로 드래그한 다음에 다시 한번 클릭해 주시면 요렇게 바뀌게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니까 어우, 두 줄이었던 글이 지금 인공지능의 발전으로 요렇게 지금 엄청나게 많은 내용이, 내용이 늘어났네요. 밑에도 어우, 많은 내용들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대학원생으로 하니까 내용까지 늘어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유치원생으로 바꾸면 조금 더 단어가 자체가 좀 쉬워집니다. 음. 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지금 해봤던 게 독해 수준이라는 거, 요것만 해도 놀랍죠. 자, 네 번째, 저는 요 기능이 가장 좋더라고요. 자, 길이 조절이라고 하는 기능인데 요걸 이제 클릭하게 되면 현재 길이를 또 밑으로 내리면 짧게 요약할 수도 있고 길게 늘릴 수도 있습니다. 저희는 한번 길게 늘려볼까요? 자, 길게 늘려서 요 길이 자체가 얼마나 길어지는지 봐볼게요. 자, 지금 요렇게 텍스트가 길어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여기 이쪽 세부 내용 부분도 어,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내용이 엄청 길어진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저희가 지금 더보기 있는 글을 지금 요만큼 길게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글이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글을 요약하거나 늘릴 때 클릭 몇 번으로 만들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겠죠. 자, 근데 우측 하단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우측 하단에 이렇게 네 번째까지 한번 해봤고, 다섯 번째 편집 제한이라고 하는 부분, 이 부분도 굉장히 좋은 부분이거든요. 요걸 한번 클릭해 볼게요. 클릭해서 클릭한 다음에 다시 한번 왼쪽 마우스로 클릭하면 자, 요렇게 노란색 부분으로 뭔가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거 보이시죠? 이는 단순하게 조정을 하는 확장되고 있다. 자, 요 부분을 ChatGPT가 보면서 자, 여기에 새로운 방식을 요 부분, 새로운 방식 요거보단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좀 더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거든요. 요걸 이제 적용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적용 누르면 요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바로 요렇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쓰면 좋은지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주고 있죠. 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면 또 노란색이 또 있습니다. 기업과 개인의 기술 변화에 유연하게 적응하여 경쟁력을 강화할 필요가 있다. 어떤 방식으로 적용할 수 있는지 실질적인 예시를 추가했으면 좋겠다. 이것도 적용을 누르면 자, 요렇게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소프트 개발자 이렇게 하면서 또 예시나 사례를 또 드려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요렇게까지 좀 편리하게 바뀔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여기서 제가 설명을 드려, 처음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잖아요. 실시간으로 수정이 가능하다. 자, 여기 보시면 인공지능과 발전은 산업의 전반에 걸쳐 노동시장의 근본적인 변화를 촉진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어, 나는 이 노동시장 말고 산업시장이라 바꿔주고 싶다라고 한다면 그냥 이쪽 노동 뒤쪽에 왼쪽 마우스로 클릭해 주시고 한글이나 워드 지우시듯이 백스페이스 이렇게 두시고 지우시고 산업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실시간으로 편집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기억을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좀 설명을 드려보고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ChatGPT가 노란색으로 피드백을 해주고 또 그걸 바로바로 보완해줬지만, 아, 내가 봤을 땐 이 부분, 이 부분 자체가 뭔가 다시 한번 사례가 들어갔으면 좋겠다 싶으면, 특히 단순 업무뿐 아니라 창의적인 작업을 할 수 있는 이 부분을 드래그한 다음에 드래그해서 마우스를 떼면요, ChatGPT에게 묻기라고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ChatGPT에게 묻기, 요거를 왼쪽 마우스로 클릭한 다음에 여기다가 뭐라고 쓰냐, 관련 예시와 사례를 넣어줘 라고 부탁을 해볼게요. 자, 그리고 엔터를 치시면 얘가 이제 이 부분을 이해를 하면서 어떻게 대답을 하는지 같이 한번 기다려 보시죠. 자, 여기 또 보면 바로 또 예를 들어 라고 하면서 기사나 보고서 초안 라고 하면서 또 그와 관련돼서 얘기를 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부분적인 파트도 제가 요청해서 따로 살을 붙일 수 있기 때문에 더보기에 있는 이 내용을 다시 한번 보면 지금 채 몇 줄이 안 되는 이 내용을 요렇게까지 길게 만들어낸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한 번쯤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우측 하단에 저희가 안 쓴 기능이 있죠. 마지막으로 다듬기, 요거 한번 클릭해 볼게요. 클릭한 다음에 왼쪽 마우스로 다시 한번 클릭해 주시면 이제 글을 전체적으로 다듬는 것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다듬어지는지 좀 볼까요? 음, 단락을 좀 나눠서 깔끔하게 좀 보여줄 수 있게 요렇게 또 줄글로 선을 또 나눠주고요. 확실히 좀 보기 편하게 단락을 좀 구분해주고 있네요. 자, 이렇게 저희가 캔버스 기능을 한번 알아봤고요. 이 캔버스 기능에도 조금 아쉬운 점이 있거든요. 그 아쉬운 점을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자, 캔버스 기능에 좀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자, 무료 계정의 경우 캔버스 기능이 좀 사용 횟수 제한이 있다는 게 조금 좀 아쉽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캔버스를 원하지 않을 경우에도 스스로 생성해서 좀 번거로운 경우가 좀 발생합니다. 자, 이럴 때는 그러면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저는 ChatGPT로 와서요, 보고서를 하나 작성해 달라고 볼게요. 자, 이렇게 보고서를 작성한다고 하면 갑자기 얘가 또 캔버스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때 캔버스를 만드는 게 싫다면 여기 하단에 있는 대신 채팅에서 답합니다, 요걸 클릭해 주시면 어, 이 친구가 이제 캔버스에서 답하지 않고 일반적인 글을 만들어 주는데요. 지금은 오류가 발생을 했는데요. 원래는 이렇게 클릭을 했을 때 줄글로 이전처럼 답변을 해주게 됩니다. 만약에 캔버스가 싫다면 이렇게 취소를 하시면 된다는 거 알려드려 볼게요. 자, 세 번째로는 캔버스에 익숙하지 않으면 오히려 작업 효율성이 좀 떨어진다는 게 좀 아쉬운 점이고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한글 오류 발생. 캔버스가 만들어졌을 때 가끔 이렇게 한글이 깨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또는 말이 아예 안 맞는 경우도 있고, 그럴 때는 질문창에 한글로 다시 작성해줘 또는 한글로 번역해줘 라고 다시 한번 부탁하면 작업이 용이하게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캔버스 내에서 검색 기능이 있긴 하지만 뭔가 실시간으로 자동적으로 해주진 않더라고요. 예를 들면 한번 다시 한번 봐볼까요? 제가 이전에 썼던 캔버스에 돌아와서 이쪽에서 검색 기능이 왼쪽에 있긴 합니다. 그래서 제가 검색 기능을 클릭한 다음에 어, 여기 있는 내용이 출처가 어딘지 좀 확인을 하고 싶어서 클릭한 다음에 보고서 내용의 출처를 모두 기재해 주어, 너가 지어내지 말고 출처를 기반해서 작성해줘 부탁을 해볼게요. 자, 부탁하면 원래 부탁을 했으면 여기에 나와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쪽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여기 나온 걸 또 다시 한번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 해줘야 되는 그런 좀 번거로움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출처도 모든 게 다 나오지 않았어요. 여기 밑에 있는 내용들은 나오지 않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출처가 ChatGPT 요 캔버스에 내에서는 좀 아직은 구현이 좀 백 퍼센트 완벽하게 되지 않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 이게 좀 단점이 될 수 있다는 걸 알려드려봅니다. 네, 오늘 이렇게 ChatGPT의 캔버스의 내용에 대해서 한번 쭉 알아봤는데요. 영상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제가 답글 한번 남겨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수고 많으셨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